할로윈 샵을 찾은 어린이들은 자신이 마음에 드는 costume을 고르며 들떠 있습니다. 유에스 센서스국에 따르면 올해 다섯 살부터 열네 살 사이에 사천백만 명의 어린이들이 trick or treat을 나갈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매년 trick or treat을 하는 동안 교통사고를 비롯해 성범죄자들로부터 피해가 속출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망되고 있습니다. 가장 우선으로 costume 선택이 중요합니다. costume을 고를 때는 색상이 화려하고 형광색이거나 빛에 반사되는 물질이 부착돼 있는 것을 구입하는 것이 어린이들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불이 붙지 않는 costume을 선택해야 하고 flashlight를 소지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If it's for a kid's safety, children's safety, uh, anything bright will do. Um, we also have uh, bracelets and uh, necklaces that are glow in the dark, and also like the neon ones that glow. So those are also very helpful. We sell also like these little flashlights.
어린이들이 trick or treat을 할 때 어른이 함께 따라가는 것은 상식이고 어린이들에게 모르는 사람 집에 가서 사탕을 받거나 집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당부해야 합니다. 할로윈 때면 매년 성범죄자들이 어린이들이 trick or treat을 할 때를 노려 범죄 행각을 벌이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엘에이시에는 삼천여 명이 훌쩍 넘어가는 성범죄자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벌리 힐스에는 사천여 명, 산타모니카에는 삼천여 명 등 수많은 성범죄자들이 어린이들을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Megan's Law라는 그 법이 어, 그 제안이 아, 그 법이 패스되고서 megan's law dot com이라는 어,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어, 그러니까 섹스 offender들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어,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할로윈. 만약 부모가 어린이들의 안전을 지키지 않는다면 할로윈은 악몽이 될 수 있습니다. 엘에이틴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